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울란육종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일, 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습도도 높고 엄청 덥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상품은 카틀레야 마젠타 프린세스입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업로드 했었던 상품인데 그때는 꽃송이가 한 송이밖에 없었는데 마젠타 프린세스입니다. 보니까 저 뒤쪽에 보니까 이렇게 꽃몽우리가 지금 네 개입니다. 네 개. 근데 꽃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꽃송이 이렇게 예, 네 개 있는 아이 한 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마젠타 프린세스입니다. 한 개 준비했는데요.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 보시고 조금 더 큰 분으로 조금 선선해질 때 분갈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히 보시면 꽃잎도 예쁘고 꽃 색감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쪽에를 보시면 소여풍란 꽃대가 엄청 많은 아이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소여풍란입니다. 제가 세어보니까 꽃대는 열 대입니다. 그래서 소여풍란 이 아이도 한 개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만 원입니다. 지금 이 아이, 요, 여기는 곧 좀 있으면 개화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도 크고요. 꽃대가 무려 열 개입니다. 열 대. 뿌리가 막 밖으로 엄청 삐져나와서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했더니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그 지난 시간에 계속 업로드 했었던 상품인데요. 어, 세트 상품입니다. 세트 주천황 한 포트하고 소여풍란 두 포트입니다. 그래서 세 개 한 세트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개 한 세트 준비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주천왕은 촉수하고 꽃대 이렇게 좀 있는 걸로 찾, 어, 찾느라고 합식, 합식을 했습니다. 주천왕은 여기 이 아이는 그래서 꽃대가 꽃대가 많아요. 다섯, 네 대예요. 그래서 꽃 보시면은 꽃대가 네 대라 꽃송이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개화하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꽃도 굉장히 예쁩니다. 색화입니다. 향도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어, 소요풍란. 여기도 지금 소요풍란도 보시면 이 아이도 꽃대가 세 대, 네 대인데요. 지금 두 대, 두 대가 개화를 했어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요 아이도 살짝 이렇게 보시면 끝부분이 살짝 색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그냥 소요풍란으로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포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를 보시면 보니까 차밍루비입니다. 차밍루비 지금 굴피 부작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쪽에는. 근데 보니까 꽃이 지금 네 개 물고 있습니다. 한 개, 세 개, 이쪽에 보시면 세 촉에서 지금 이렇게 또 물고 있어요. 그래서 굴피 부작도 한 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이 아이도 뭐, 이, 이 아이는 밥이 굉장히 많습니다. 촉수가. 지난 시간에도 계속 이만 칠천 원에 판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차밍루비는 이 아이는 꽃은 예쁜데 향기 없습니다. 근데 굉장히 이렇게 뿌리가 이제 다 활착이 돼가지고 뭐 관리하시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물만 이렇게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씩 뿌려주, 뿌려주셔도 일몰 후에 하루에 한 번씩 뿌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소요 풍란하고요. 두엽 두엽 도두하고 이렇게 그 뇌산단엽 옥금강이 아니 금루각이 이렇게 색이 예쁘게 발현이 된 아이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여기도 소요 풍란 꽃대 엄청 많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이 아이는 여심이란 품종입니다. 여심입니다. 근데 이렇게 촉수는 두 촉밖에 안 됩니다. 근데 좀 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여심이 보시면 굉장히 꽃이 예쁩니다. 천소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심이. 꽃 모양도 예쁘고 화형도 예쁘고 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심 이거 촉수는 두 촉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꽃이, 꽃이 굉장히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여심 한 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꽃대가 설산인데요. 세엽입니다. 설산. 지난 시간에 업로드 했었던 상품은 광엽이었고요. 어, 꽃대가 이렇게 두 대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설산 보시면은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뭐 그렇게 잘 들어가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산도 한 개 준비했는데요. 꽃대 두 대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이 설산이 무늬가 이렇게 후반으로 좀 잘 들어가 있, 있으면 정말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설산이. 그래서 설산 이렇게 구매해, 구매하셔서 광 너무 관광해서 관리하시지 말고 약간 음지에서, 그리고 너무 바짝 말리지 마시고 한번 키워보시면 무늬 발현이 잘 되면 예쁜 품종이에요, 이 아이가. 그리고 이쪽에는 꽃대가, 꽃대가 네 대입니다. 촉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소요풍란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도 지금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살짝 끝부분이 색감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소요풍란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촉수는 많지는 않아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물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도두라는 품종입니다. 완전히 극소형 두엽 종류, 굉장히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입니다. 도두는 어, 촉수가 네 촉입니다. 네 촉, 성촉 네 촉입니다. 조금만 촉, 촉이 지금 촉인지 꽃들이 물고 올라오는지 더 커봐야 되겠지만 성촉은 네 촉입니다. 그래서 도두 삼만 오천 원입니다. 도두 꽃은 흰 꽃이고요. 향도 굉장히 어, 좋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앙증맞게 생겼어요. 조그만 거 좋아하신 분들은 이런 거 키워보시면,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어, 내산 단엽입니다. 내산 단엽인데요. 촉수가 여섯 촉, 일곱 촉입니다. 일곱 촉입니다. 색화입니다. 내산 단엽 십만 원입니다. 뿌리도 이렇게 보시면 건강하고 엽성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어, 홍선입니다. 홍선인데요. 이렇게 무늬종 이렇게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꽃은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무늬가 이쪽에 보시면 복륜으로 천엽에서 굉장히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잎은 홍해가 들어가서 이 아이가 굉장히 예쁜 그런 품종이에요. 그래서 홍선도 한 개 준비했습니다. 홍선 육만 원입니다.
촉수는, 어, 촉수는 네 촉입니다. 네 촉이고요. 이쪽에 신화가 세 촉이 하나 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오른쪽에 무늬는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근데 왼쪽의 입장에서는 조금 약합니다. 무늬가 복륜이. 이쪽에는 또 뒤쪽으로 보면은 이쪽엔 굉장히 또 예쁜데. 그리고 여기는 색화입니다. 아리입니다. 촉수는 세 촉이고요. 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막 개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리, 토분에 있는 아리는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무늬가 굉장히 예쁜 그런 금누각입니다. 금누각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어서 한 개 가져왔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어, 촉수는 일곱 촉입니다. 촉수 일곱 촉. 금누각도 이렇게 무늬가 노랗게 예쁘게 발현 되게 하려면은 어, 관광해서 이렇게 관리를 해 주셔야 이렇게 무늬 발현이 잘 된다고 합니다. 금유황도 그렇고 이렇게 노랗게 들어간 것보다는, 완전 노랗게 들어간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 색이 들어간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금누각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쪽에는 요 소요 풍란입니다. 소요 풍란, 풍란인데요. 요 아이도 꽃대가 일곱 대, 여덟 대 됩니다. 그래서 요 아이 삼만 원입니다. 이제 한 대 이렇게 개화를 했어요. 정말 꽃 예쁩니다. 깔끔합니다. 뿌리도 건강하고요. 어? 뿌리도 엄청 실합니다. 실하고 건강합니다. 그래서 꽃대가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뿌리가 건강해야 식물도 어, 엽성도 깔끔하고 꽃대도 많이 물고 올라옵니다.